야, 왜 질문 받고 가세요. 질문 받고 가세요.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
밀지 마시라고. 밀지 마시라고.
질문 하나도 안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질문 하나도 안 받고 가는 거 어디십니까?
나와.
아, 행정관에게 김기현 시장 동향을 알려준 이유가 뭡니까?
질문에 답해주세요. 질문 답해주십시오.
네? 질문 받으세요. 전화도 안 받고. 청와대가 먼저 김기현 시장 동향을 요구했습니까? 예! 예!
말씀해 주시죠. 위원회 있는
정부에서 여러 동향을 요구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부처에서 그런 동향을 요구합니까?
어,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비리 제보 관련해가 입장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시점과 내용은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이천십칠 년 하반기쯤으로 기억되며 송현실 모 행정관과 안부통화를 하던 중 울산시 전반에 대한 얘기를 나누다가 시중에 떠도는 김기현 시장 측근 비리가 언론과 시중에 많이 떠돈다는 일반화된 내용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분명하게 밝히는 것은 시장 선거를 염두에 두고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 비리 사건을 제보했다는 일부 주장은 제 양심을 걸고 단연코 사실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저는 저희 이번 행위에 대해 추후에 후회나 거리낌 없으며 그 어떤 악의적인 여론 왜곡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안 받으십니까? 질문 받으셔야죠. 질문 받... 시장님! 질문 받고 가세요. 야, 왜 질문 받고 가세요. 질문 받고 가세요. 밀지 말고 받고 가세요. 청와대! 시장님! 질문을 받으시라고요. 질문 받으라고요. 질문도 하나도 안 받고 가는 거 어디십니까?
질문에 답해주세요.
질문 청와대 행정관에게 김기현 시장 동향을 알려준 이유가 뭡니까?
질문 답해주십시오.
아이고,
청와대가 먼저 김기현 시장 동향을 요구했습니까? 네!
지연.
정보경찰 맞으시죠? 정보경찰 아닌가요? 한 말씀 해주시죠.
캠프에 언제 합류하셨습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청와대가 먼저 지금 청와대 행정관에게 지역 동향을 알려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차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청와대랑 해명이, 청와대에서는 부시장님 해명이 다르지 않습니까? 청와대 발표랑.
정부에서 여러 동향을 요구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부처에서 그런 동향을 요구합니까? 이게 혹시 민간인 사찰입니까, 이게?
아니, 청와대에서는 부시장님 꼬리 자르는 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시장님? 다 지고 가실 건가요, 부시장님께서? 그렇게 합의하신 건가요, 청와대하고?
아니, 청와대 행정관에게 진짜 시장 직접으로만 말했다는 게 무슨 말씀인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 청와대장
그, 시장님 언제 합류하셨습니까? 언제?